Hello guys! 여러분, 예쁜 여름을 잘 즐기고 있나요? 올 여름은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서 작년 여름 많이 즐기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올 여름은 조금은 조심하면서도 그래도 좋은 자연과 맛있는 음식과 좋은 사람들 만나 즐거운 시간 보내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MBTI. 많이 들어봤죠? MBTI 테스트. 아마 다들 해봤을 거예요. 그쵸? 오늘은 이 MBTI 테스트라는 거를 우리가 그냥 너는 E니, I니, 뭐 N이니, F니 뭐 이런 얘기들만 하지 말고 이 MBTI 테스트가 어떻게 나에게 도움이 되도록 활용할 수 있는지 MBTI 활용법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MBTI 얘기를 해볼게요. 자, 그럼 같이 그림 좀 보죠. 자, MBTI라는 성격 유형 테스트는 카를 융의 성격 유형 이론을 근거로 했고요. 거기에 이제 나오는 우리가 알파벳들 있잖아요. 뭐 I냐, E냐, 뭐 N이냐, S냐, F냐, T냐, P냐, J냐 이런 거는 이제 거기에 어떤 단어들을 이제 얘기해 주는 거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떤 선호하는 어떤 자기의 성격 세계, 그 다음에 뭐 자기가 무언가를 인식할 때 어떤 기준으로 인식을 하는지, 그 다음에 내가 판단을 할 때는 어떤 기준으로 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생활을 할 때는 어떤 스타일의 생활을 하는지, 이것을 기준으로 이제 만들어서 네 가지의 기준점으로 조합을 하다 보니까 16가지의 성격 유형이 만들어진 요것을 우리가 MBTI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이제 각각의 종류들이 어떤 형태로 어떤 기준으로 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본인이 어떤 가지고 있는 선호하는 세계, 세계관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E냐 I냐, 그럼 이제 E라는 표현은 이제 외향적인 느낌이고 I라는 표현은 내향적이에요. 그 말은 뭐냐, 뭐 수줍음이 많고 뭐 이런 기준보단 이제 외향적이라는 E라는 표현은 무언가 나와 타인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지. 나와 모든 세계는 나 자신과 타인하고의 관계를 보는 것이 보통 E라고 표현을 하고요. 내향적이라는 I라는 기준은 이제 세계 자체가 내가 기준으로 삼는 세계가 타인보다는 내 안에 있는 내면 세계가 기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여기에서 이제 보통 외향적인 사람, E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보통 이제 외부에 관심을 두고 사교적이고 활동적이고 그다음에 외부의 자극을 통해서 뭔가 배우는 방식을 훨씬 더 선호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경험한 후에 이해를 하는 경향이 훨씬 더 많아요. 근데 반면에 I에 해당되는 내향적인 사람은 자신의 내면에 더 집중을 해요. 그래서 조용하고 내적 활동을 즐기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해한 다음에 경험하는 방식을 선호하지 경험부터 하고 이해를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생각을 마친 후에 행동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제 S와 N이에요. 이제 S 같은 경우에는 sensing, 그래서 내가 직접 느끼는 이제 어떤 뭔가 실제적인 느낌으로 인식을 하는 거고, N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실제 너머에 있는 것으로 인식을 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S의 감각형 사람들은 오감, 이 오감에 내가 가지고 있는 감각기관에 의존을 해서 현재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일 처리가 좀 철저하고 실제적인 것을 중시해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건을 조금 더 사실적으로 묘사하는 경향이 있어요. 보이는 대로. 그런데 반면에 아까 얘기한 N에 해당되는 직관형의 사람들은 상상력이 엄청 풍부하고 창조적이고 보이는 것을 그대로 보기보다는 약간 육감에 의존하려고 해요. 그 말은 이제 뭔가 자기가 느끼는, 근데 그 나무보다는, 그래서 나무 딱 눈에 보이는 나무보다는 이제 더 큰 숲을 보려는 경향이 있고, 가능성, 그러니 지금 보이는 것보다 그 뒤에 있는 가능성까지를 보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자, 세 번째로는 T와 F예요. 그래서 T는 이제 뭔가 think 한다, 생각을 하는 거고, F 같은 경우에 feeling을 한다는 건데, 그러면 이제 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과 진실 위주의 사람이고, feeling F에 해당되는 건 조금 관계와 사람을 위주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T에 해당되는 사고형의 사람들은 객관적인 사실에 조금 더 집중하고, 그 다음에 공정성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원칙과 규범을 지키는 것을 중요시해요. 근데 달리 감정형, 아까 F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판단을 내릴 때 원리 원칙에 얽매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거보단 인간적인 관계나 상황적인 특성을 고려를 해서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고자 해요. 그리고 논리적인 판단이나 원칙보다는 사람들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유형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으로 P와 J가 있는데, 이제 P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내가 보이는 대로 내가 그냥 생각하는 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조금 생활 양식에 해당되는 조금 더 즉흥적인 생활을 하는 거예요. 즉흥적인. 근데 그거에 반면에 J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조금 더 계획적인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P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인식형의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보통 상황에 맞추어서 활동을 하고 모험이나 변화 같은 거에 대한 열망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이제 매사에 호기심이 되게 많고 사전에 계획을 세웠다 하더라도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행동하는 경향이 좀 있고, 근데 반면 이제 J에 해당되는 판단형의 사람들은 빠르고 합리적이면서 옳은 결정을 내리고자 해요. 그래서 목적의식이 굉장히 뚜렷하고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얘기했던 EI, SN, TF, JP 얘네들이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제 테스트를 했을 때 나온 거냐면 지금 가운데 있는 파란색 선 있잖아요. 중앙에. 그것이 이제 말하자면 E와 I의 완전 딱 중앙. 그러니까 E도 I도 아닌 거죠. S와 N의 딱 중앙, T와 F의 중앙, J와 P의 중앙이라고 치면, 자, 예를 들어 지금 선생님이 그려놓은 green색 줄이 하나 있고 핑크색 줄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green색이 좀 더 E에 가깝죠. 그리고 핑크색은 더 중앙에 가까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성격 테스트를 하면 둘 다 E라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 있다면 또 반대쪽 I로 나오겠죠. 그러니 이 MBTI라는 성격 유형 테스트는 사실은 E라고 해서 다 똑같은 E가 아니고 정도의 차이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거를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똑같은 내가 S라고 완전히 다 똑같은 게 아니라 S 쪽에, 그러니까 N보다는 S에 좀 가까운 편이고, 뭐 만약에 내가 F라 그러면 T보다는 F일 뿐이지 그 안에서도 정도의 차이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 분명히 MBTI를 활용하는 거라 그랬는데 이건 지금 MBTI에 대한 설명이지 뭐 특별한 활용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지금까지 들은 건 아직 그냥 MBTI 설명이에요. 자, 그럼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선생님이 얘기를 할 건데, 자, 지금 그림에 보시면, 자, 저기에 있는 빨간색으로 센터이라고 선생님이 빨간색 점을 찍고 센터이라고 써놨죠. 저기가 이제 말하자면 가장 가운데 있는 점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사실은 저기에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면 이제 핑크색 쪽, 뭐 왼쪽 아니면 오른쪽, 아래쪽, 위쪽, 뭐 사이즈 다 다른 이게 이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또는 우리가 뭐 MBTI 어떤 유형들이 나왔다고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아까 이제 요거 바로 전 그림에서 보면 선생님이 정중앙에 선이 있다 그랬잖아요. 사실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E의 성향도 필요하고 I의 성향도 필요해요. 또 S의 성향도 필요하고 N 성향도 필요해요. T도 필요하고 F도 필요하고 J도 필요하고 P도 필요해요. 자, 그런데 이제 이미 우리가 어떤 지금 형성된 어떤 성격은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이걸 어떻게 활용한다는 거예요? 다 필요한데 내가 갑자기 뭐 성격이 바뀌나요? 충분히 어느 정도는 성격도 바뀌어져요. 그러니까 MBTI를 만약에 지금 내가 10대 아니면 20대 해보고 나서 한 10년 정도 뒤에 MBTI 테스트를 다시 하면 어떤 거는 조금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다니는 학교 또는 주위 환경 또는 내가 다니는 회사의 뭐 종류나 옆에 환경에 따라 충분히 어떤 가치관들이 변형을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무엇이냐면 선생님이 금방 E도 필요하고 I도 필요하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E에 더 가까운 사람이다. 그러면 어떻게? 아, 나는 좀 더 I의 입장에서 생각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러면 저절로 지금 이 큰 그림 안에 있는 내가 만약에 핑크색 왼쪽 끝에 있는 핑크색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좀 더 빨간색 가운데 쪽으로 내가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가운데 있는 빨간색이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정중앙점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내가 그쪽으로 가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야 세상에는 E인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I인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E이면서 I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 내가 E의 성향을 가졌다면 I가 돼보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저절로 I를 이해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어느 누구와도 내가 소통이 잘 되는 상황이 돼요. 그리고 또한 E가 무조건 좋다, I가 무조건 좋다, 뭐 S가 무조건 좋다, N이 나쁘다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성격일 뿐인 거잖아요. 자, 그런데 어떨 때는 어떤 일에는 또는 어떤 상황에는 E가 굉장히 유리하거나 또는 N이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내가 만약에 S가 유리한 상황에서 나는 N의 성격을 가졌다 그러면 나는 항상 손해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기 때문에 내가 MBTI 테스트를 했는데 나는 뭐 예를 들어 ESTJ가 나왔다. 그러면 나는 조금은 더 I이려고 노력해보고, N이려고 노력해보고, F이려고 노력해보고, P이려고 노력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앞에서 설명했듯이 아, I가 뭔지 N이 뭔지 F가 뭔지 P가 뭔지를 알면 아, 그런 걸 자꾸 내가 해보려고 한다면 나랑 반대인 사람의 이해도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내가 어떤 상황에서 손해볼 수 있는 부분들을 충분히 내가 보완해 둘 수 있다는 거죠. 물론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아요. 하지만 그 꾸준한 노력이 나중에는 내가 조금은 지금 이 그림에서 있는 중앙에 가까워 있는 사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사람이 아닌 중앙에 최대한 가까워진 사람으로 조금 더 거듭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MBTI 너무 재밌는 성격 유형 테스트이고 선생님이 생각해도 꽤 믿을 만한 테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대신 그것을 그냥 나는 이거니까 뭐 표에 보니까 너랑 나랑은 상극이래, 뭐 너랑 나랑은 무조건 좋대 라고 생각만 하지 말고 이것을 기준으로 아, 자기 자신이 아, 내가 이런 성향을 가졌구나. 그러면 이럴 때에 요런 점이 좀 부족하겠구나라는 것들, 그러니까 내 반대 입장의 것들을 자꾸 자꾸 보완하려고 노력을 한다면 나는 훨씬 더 경쟁력 있고 훨씬 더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인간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자, 여러분 MBTI 활용법에 대해서 잘 보셨나요? 자, 한번 MBTI 성격유형 테스트를 안 해본 친구가 있다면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설명한 대로 자기의 반대쪽, 그 다음에 자기가 우선 어떤 건지 정확히 좀 아는 거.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합쳐놓은 거에 대한 것만 보지 마시고 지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각각의 특성들을 좀 읽어보셔서 들으신 다음에 그 각각의 특성들을 기준으로 아, 내가 이렇구나. 그러면 내가 아닌 경우가 이럴 때 내가 좀 불편하겠구나, 아니면 손해를 보겠구나 하는 것들을 조금 참고하셔서 그거를 잘하기 위해서, 그렇게 되기 위해서 또는 그 반대편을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MBTI 테스트를 해서 뭐가 나왔는데 선생님 그러면 저는 만약에 반대쪽을 이해하고 하려면 뭐 어떤 걸 하면 될까요? 물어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나 댓글 남겨주시면 쌤이 얘기 답변 남겨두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 여름 많이 많이 즐기시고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다른 컨텐츠로 또 돌아올게요. 오케이. Be fabulous and have a great day. Bye bye.